생일 축하합니다.
자주 봐요.
나니! 아, 감사합니다. 사실 지금 좀 자다 일어나가지고 <laughs> 머리가 좀 눌렸습니다. 머리가 눌려서 좀 괜찮다고? 외모가 빛나니까 그런 거지 뭐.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오늘은 저의 생일입니다. 6월 22일.
선물 받으셨죠? 자물쇠 상자 안에는 진짜 값비싼 선물이 들어있어요.
팬들 허리휘어서
이거 이게 갑자기 도착했더라고? 제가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돈이 없어서 이만큼 밖에 못 보내는 거 아쉽지만 생일 축하해.
제가 절대 팬들 돈을 얻고 막 그거에서 좋은 게 아닌데 여기 또 좋은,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오늘 생일 축하해요. 항상 잘 봐요. 하트 모양 느낌표.
아, 곰팡이님 만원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맛에 생일 때 방송 키지. 네.
98,622 보내려고 하는데 100원 단위만 돼요.
아, 그러면은 98만 6,220 보내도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제가 그냥 방법을 알려드린 겁니다. 아, 이게 100원 단위만 되니까 앞에 9를 못 보내니까 뭐.
뭐래?
아, 순녀님 37,800원 감사합니다. 제가 리액션으로 춤 하나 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연습해왔다고요? 아, 령새님 만원 감사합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고맙습니다. 아, 스트리머의 생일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툰에 충전했는데 번지수 잘 못.
아, 열어드려야죠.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제가 절대 돈 벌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저분이 준비했는데 안 열면, 아, 이거 좀 그렇잖아. 자, 투네 열었습니다. 예.
형 생일 축하해.
김재원 4년 보면서 툰에 열리는 거 처음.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아, 저는 뭐 돈을 주시든 안 주시든 제 방송을 봐주고 있는 여러분들한테 정말 고마운 거예요. 뭐 얼마 주실려나? 아, 개구리 소녀님 22,000원 감사합니다.
1,000원 후원도 감사하죠.
아, 당연하죠. 아,
혹시 애교도 되나요?
당연하죠. 아, 감사합니다.
1,000원이랑 10,000원이랑 다른 거 같은데.
아닙니다. 2,000원은 이제 여기서 좀 더.
1,000원 리액션 보여주세요.
아, 1,000원은? 아, 2,000원은? 아, 이 정도? 아, 감사합니다. 아, 22,000원 감사합니다. 아, 10,000원 리액션 감사합니다.
10,000원 리액션 보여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10만원 리액션 보여주세요.
아! 10만원 리액션! 순애님께서 10만원 감사합니다. Let's go party tonight.
아, 감사합니다. 아. 야호.
키키키키읒 연습했어요. 왜 이렇게 잘해?
원래 스트리머 이 정도는 해야죠. 아, 1,000원 감사합니다. 1,000원 리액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정말 생일이 좋네요, 여러분들. 정말 최고의 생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물론 여러분들이 봐주시기 때문에 최고의 생일인 거지 돈 때문에 그런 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야호.
혹시 1,000원 리액션에 표정 추가하려면 얼마나 내야 하나요?
아, 뭐 저는 뭐 돈을 더 준다 해서 표정이 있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그냥 <laughs> 제 기분 따라. 하늘 손으로 그나라 그나라 다이고 다른 거리. 아, 감사합니다. 아. 야호.
저도 방금 그 리액션 똑같이 해주세요. 히히으.
아, 10,000원 감사합니다. 뭘 보여드려야 되나? 왜 사람들은 슬라임을 싫어하는 걸까요? 우리도 열심히 편집하고 열심히 만드는데
마야, 내 10,000원이랑 너무 달라서 서운해. 세대로 기록해라.
왜 사람들은 1,000원을 쏘는 걸까요? 10만원... 아니, 아니죠. 재민이라 부르지 마세요. 학교라는 감옥에 갇혀 교복이라는 죄수복을 입고 출석부라는 재수명단에 올라 졸업이라는 석방을 기다린다. 어렸을 때 제 꿈이
내 10,000원 돈에 다시 입고 와라. 서운해.
아이, 사이프리 배우님 10,000원! 다른 분 10,000원이랑 달라서 서운하셨죠? 다른 분 10,000원은 춤추고 지랄 염병을 떴는데 우리 배우님 10,000원은 조용히 있어서 좀 서운하셨죠? <laughs> 제가 리액션으로 최근에 술자리에서 알게 된 분인데 배우 하시는 분이거든? 좀 여러분들 아실만한 요즘 새롭게 뜨는 힌트 주자면 범죄의 도시? 그거 10,000원 제가 리액션 해줄게요. 아, 10,000원 송님은 아니고 받으실려나? 언제든지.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이번에 범죄도시에서 범죄자 역할로 나온 배우님 맞나요?
이 돈에 환불해주세요.
기대한 내가 비용신이지.
<laughs>
가장 좋아하는 숫자가 뭐예요? 1에서 9까지요.
전 제가 좋아하는 숫자가 정해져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는 바로 여러분.
그 숫자만큼 금액을 쏘지 않을까요? 저 9요. 저는 9 좋아해요. 아니 뭐 돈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옛날에 학원을 다녔는데 그 학원이 이제 제가 처음으로 열심히 다녔던 학원이에요. 프로그래밍 학원. 거기서 이제 C 언어도 배우고 자바도 배우고 열심히 배웠었죠. 그곳에서 뭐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때 아무래도 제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다녔던 학원이 아니었을까. 그 학원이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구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내 전공이 컴공이라 학교.
99,000원 리액션. 이야, 이거 마지막 리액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개해자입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세요. 자자, 선수 입장. 이 녀석 꽤 하는걸? 하지만 나를 이길 순 없지. 선수 입장. CMD 키고 실행. Hello world. 함수 변수. 됐어! 해냈어! 해킹하는 거 한번 리액션을 해봤습니다.
환불 요청하십니다.
<laughs> 안됩니다. 대신 제가
명지대학교 전자정보과로서 저는 학생 기사입니다.
명지대학교? 내 친구 명지대 다녔는데. 그럼 내 후배 아니야? 내 친구 후배잖아. 몇 기야? 몇 기야? 07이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러면 다음 컨텐츠로 넘어갈까요, 여러분들? <laughs> 다음 컨텐츠로. 아니! 제가 리액션 보여드릴게요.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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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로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